대림절 셋째 주 금요일, 디모데후서 4장 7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디모데후서는 사도 바울이 가장 마지막에 죽음을 목전에 두고 쓴 편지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유언서라고도 불립니다. 사람들은 원하든 원하지 않든 경쟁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경쟁에서 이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을 선한 싸움이었다고 고백합니다. 악한 싸움이라면 좀 더 편한 싸움일 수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방법, 자기 마음대로 싸워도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선한 싸움은 자기가 손해를 볼지언정 다른 사람을 이익이 되게 하는 싸움입니다. 자신의 이기심은 죽이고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싸우는 싸움입니다. 그래서 쉽지 않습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도 쉽지 않지만 그 길을 끝까지 달리는 것은 더 어렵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도중에 선한 싸움을 포기하곤 합니다. 인생의 전반전을 잘 달리던 사람이 후반전에는 엉뚱한 길로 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자신의 달려갈 길을 다 마쳤다고 합니다. 자신의 인생 마라톤을 완주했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도 쉽지 않고 자신에게 주어진 달려갈 길을 마치는 것도 어려운 일이지만 가장 힘든 것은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믿음을 지킨다는 것은 내 뜻대로 사는 삶이 아니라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킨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의의 면류관을 주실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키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이라고 한다면 의의 면류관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전력 질주하고 믿음을 지킨다고 한들 그 후에 우리에게 면류관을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가 선한 삶을 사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한평생 선한 싸움을 싸웠던 바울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높여주셨는지를 교회의 역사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목적 삼고 선한 싸움을 싸우며 달리는 오늘 하루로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지금까지 얼마의 인생을 살았든 또 우리의 남은 인생의 길이가 얼마이든 간에 우리가 주님께서 이 땅에서 허락하신 마지막 숨을 내쉰 후에 우리의 삶을 셈하실 주님 앞에 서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욕망을 스승으로 삼지 않고 주님을 스승으로 삼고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길의 등과 빛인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을 다하는 날까지 선한 싸움을 싸우게 하시고 달려가야 할 길을 달리게 하시며 무엇보다도 우리의 믿음을 굳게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오늘 하루 다시 오실 주님과 동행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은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당신 앞에 있는 선한 싸움은 무엇입니까? 어떻게 믿음을 지켜가고 있습니까? 우리 각자는 모두 이 땅에서 마지막 숨을 내쉰 후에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그때 어떤 소망이 있습니까?